자, 여러분, 이번 타임에는 제가 이제 어떤 영상을 준비했냐면, 보통 우리가 수학을 잘한다, 뭐 수학을 잘해진다, 이런 것들에 대해서 어떻게 하면 잘해지느냐라고 물어볼 수 있겠죠. 근데 보통 이렇게 다 얘기하잖아요. 수학 문제를 많이 풀어라, 뭐 생각을 많이 해라, 뭐 심화 개념을 알아야 한다, 스킬을 알아야 한다, 여러 가지 내용이 있는데, 그래서 제가 두 가지 풀이를 언급을 하면서 앞으로 여러분이 문제를 풀 때, 공부를 할 때 이런 식으로 공부를 하면 실력이 막 는다라는 느낌을 받을 수가 있어요. 소위 말하는 1등급이나 안정적인 1등급, 굉장히 최상위권 이런 학생들은 이런 것들이 다 머릿속에 있는 상황 속에서 내가 그때 필요한 순간에 필요한 풀이를 꺼낼 수 있는 단계가 되는 거죠. 자, 이 f라는 함수는 역함수가 없는 함수지만 이런 거를 우리가 부분 함수로 쪼개서 역함수를 정의하는 걸 이미 많이 공부를 했죠. 이 감소하는 부분을 내가 f1x라고 편의상 정의를 하고 이 증가하는 부분을 f2라고 정의를 한다면 이 gt라는 것은 f1 inverse t가 될 거고 이 ht라는 것은 f2의 inverse t가 되는 거니까 각각의 역함수가 g랑 h라고 할 수 있겠죠. 그리고 뭐 t는 뭐 문자를 x로 바꿔도 크게 상관없는데, 이 상황에서 내가 뭘 알 수 있냐면 지금 이제 f가 원래 f가 f1이 0,0을 통과하니까 이 g도 0,0을 통과할 거니까 여기다 0을 대입해주면 h0이 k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그러면 거꾸로 그럼 결국에는 f2의 k가 0이라는 걸 알 수 있는 거니까 따라서 이쯤에 k가 딱 존재해가지고 0부터 k까지 바닥을 기다가 올라가겠다라는 건데, 그 다음이 중요한 거죠. 그 다음이, 자, 요 g라는 함수는 내가 알고 있는 거, 정확히 말하면 식을 알고 있는 어떤 함수의 역함수고 h는 거기에 의존을 하니까 그러면은 요 모양 자체가 요 놈에 의존해서 결정이 될 거 아니겠어요? 그걸 어떻게 풀어낼 것이냐의 문제가 있어서 이 관점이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수식, 두 번째가 기하적인 관점 혹은 뭐 그래프라고 할 수 있겠는데, 수식 또는 기하로 제가 볼 수 있겠죠. 그 수능 문제의 특성이 뭐냐면 이런 상황에서 수식과 기하 둘 다 가능하게 세팅해 놓은 게 되게 많아요. 수능 기출을 보면. 사설이나 이런 것들은 뭐 수식이 훨씬 유리하다거나 기하가 훨씬 유리하게 세팅된 경우가 많고, 물론 안 그런 것도 있지만, 그래서 수능 기출을 많이 풀어보면은 이 두 가지를 다 연습할 수가 있고 내가 이게 유리한 거, 내가 잘하는 거 이런 것들을 좀 판단해서 쓸 수 있어야겠죠. 그러니까 저는 이제 해설 강의 이걸로 찍었는데 이렇게 하는 거 먼저 한번 얘기해 볼게요. 그러면 지금 봤을 때 그러니까 t를 내가 x로 봐도 상관이 없는 거니까 결국에 hx라는 것은 k-2gx가 되는 거고, 자, 요거는 잘 보면은 k-2x라는 함수에다가 어떤 gx를 합성했다라고 볼 수 있겠죠. 참고로 이런 합성기호는 함수식을 쓴 다음에 쓸 수가 없는 건데, 그러니까 이렇게 쓰잖아요. 원래 f랑 g에 대해서 합성 x 이런 표현이 있지만 원래 엄밀하게는 이제 이런 표현은 수학적으로 없긴 한데 그 편의상 이해 가능하니까 받아들이시고, 여기에 대해서 내 목표는 요거의 역함수를 구하는 거잖아요. 그럼 지금 이제 요거 자체가 f2의 inverse니까 이 통째로 inverse를 취하면 되겠죠. 자, 요게 또 상식이죠. 어떤 p라는 함수랑 q라는 함수의 역함수는 q inverse 합성 p inverse. 이거 수학하에서 배우던 개념이니까 요거 inverse를 취해주면 좌변은 그냥 f2x가 될 거고 우변은 요걸 change 할 거니까 g의 역함수가 아까 f1x였죠. 이렇게. 근데 괄호를 넣어주고 이 함수, 요거 1차 함수잖아요. 이 1차 함수의 역함수를 빨리 써야 되는데 이 정도 암산할 수 있잖아요. Y라고 하고 넘기면 k 빼기 x 나누기 2니까 2분의 k-x. 즉 내가 오른쪽에 그릴 그림은 왼쪽에 있는 f1에 대해서 이런 함수를 그리면 되는 건데, 이걸 관찰하는 것도 이제 우리가 평행이동이라던가 약간의 확대 축소 개념을 써야겠죠. 그러니까 이제 이런 흐름인 거예요. y는 이것도 또 해석이 두 가지가 있는데, 일단 f1의 x란 함수를 먼저 이번에 이렇게 합시다. 요걸 이렇게 볼게요. 그러니까 마이너스 2분의 1에 x-k를 속에 있는 걸 볼 수 있으니까 y는 뭐 f1의 마이너스 2분의 1 x 이렇게 보고, 그 다음에 어떻게 이동시키냐면 y는 f1의 마이너스 2분의 1에 뭐 x-k다 이런 식으로 볼 수 있겠죠. 아, 물론 이제 다르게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먼저 어떻게 할 수 있냐면 x를 2분의 k 빼기 x로 바꾼 다음에 2분의 k 빼기 x, 2분의 1 x, 아, 2분의 k 빼기 2분의 1 x 이렇게 볼 수도 있고, 어떻게 가도 결론은 무조건 똑같아야 돼요. 결론이 달라지면 안 되는데, 이렇게 봤을 때 이게 행동이 무엇이냐. 일단 x 대신에 빼기 x가 붙었으니까 y축 대칭을 한 거고, 고1 때 배우는 거죠. 이거는 y축 대칭을 하고 그 다음에 2분의 1이 붙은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것도 사실 두 단계로 쪼개야 되는데, 마이너스 x 대신에 마이너스 2분의 1 x가 됐다는 건 x 대신에 2분의 1 x가 들어왔으니까 x 방향으로 2배 확대가 된 겁니다. 확대. 이렇게. 그럼 이제 요 1단계만 내가 했을 때 어떤 이미지냐. 일단은 요 함수를 내가 이렇게 y축 대칭을 하고 그 다음에 x 방향으로 2배 확대니까 요 y축으로부터의 거리가 다 2배가 돼야 돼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2배가 좀 연하게 표현하자면 뭐 이런 그림이 나오게 되겠죠. 이렇게. 자, 그거를 내가 x 대신에 x 빼기 k를 대입했으니까 x 방향으로 k만큼 이동하게 되는 거죠. 평행이동. 그러니까 이것들을 내가 k를 찍고 이동하는 거니까 여기 k를 찍고 나서 이 그래프를 이렇게 그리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은 이 모양이 올라가는 정도가 이 정도랑 똑같은 게 아니라 얘가 오른쪽으로 좀 퍼진 정도, 두 배 정도 퍼진 정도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이제 그래프가 쭉 0을 기다가 올라가는 형태. 요게 바로 이제 f2x가 되겠죠. 요게 f1x가 되고. 그러니까 지금 방금 제가 푼 건 수식으로 푼 거였고, 자, 이번에 이제 기하로 푼다 라는 거 이제 이렇게 푸는 거예요. 자, 요식을 좀 봐주시면은, 자, 다시 한번 써볼게요. Hx. 이거 보면 되겠구나. 자, 요거. 자, h인데 k가 있고 마이너스 2g가 있으니까 하나씩 봅시다. 하나씩. 자, 잘 따라오셔야 돼요. 이게 f1x니까 역함수 yx에 대한 대칭인 요 느낌. 요 느낌이 gx가 될 겁니다. 됐죠? 다시 한번 f1이니까 y는 x 대칭을 해서 gx가 나오게 될 거고, 그 다음에 gx에다가 2를 곱하고 마이너스를 붙였으니까 여기다 2를 곱하면은 이렇게 되잖아요. 이렇게 2를 곱했으니까 거기를 x방향으로 뒤집어야 되니까 요 느낌이 아니라 얘가 좀 더 y축에 붙는 느낌, 요 느낌이 y축에 붙는 느낌이 되고, 걔를 내가 k, 여기 k만큼 위로 이동시켰으니까 여기 k를 찍고 나서 이렇게 그림이 그려지겠죠. 자, 이 함수가 지금 h를 표현한 건데 내가 원하는 f2는 이 함수의 역함수니까 지금 0,k를 통과했으니까 k, 0을 통과하는 거고, 지금 즉 이 함수의 역함수가 내가 원하는 함수가 되는 거죠. 이렇게. 그럼 이 개형을 잘 봤을 때 아까 이제 이 부분을 y쪽으로 지금 붙어버렸잖아요. y쪽으로 붙어버렸잖아요. 두 배 정도 되게, 그치? 그러니까 요 모양이 이렇게 올 때는 요게 이쪽 방향으로 두 배가 되어 있는 거죠. 지금 두 배가. 요 놈이 있으면 여기를 가상의 y축이라고 했을 때 y축을 일로 옮겼다고 했을 때 이렇게 가는 정도보다 두 배가 더 오른쪽으로 간 그런 함수가 생긴다. 이게 기하로 접근하는 거죠. 이 문제를. 그래서 마무리 이제 어떤 개념인 거냐면, 만약에 이제 요 간격에서 내가 이제 어떤 적분을 한다. 만약에 뭐 여기 있죠. k, 0부터 만약에 가로 간격이 2로 내가 적분을 했을 때 어떤 상황이 나온다면 얘가 오른쪽으로 누운 거니까 이 높이랑 똑같은 순간은 여기서는 1만 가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다시 한번 내가 오른쪽으로 2를 가면 여기선 1만 가도 똑같은 높이가 등장한다는 개념이고, 이때 요 면적과 이 면적의 관계는 이놈의 면적이 s라고 한다면 요 면적이 2s가 되겠죠.
이게 어려운 생각이 아니라고요. 이게 어려운 생각이 아니었으면 좋겠고 이 정도까지 할 줄 알아야죠. 이 문제를 틀린 사람은 아마 28번이 원래 좀 어려웠을 거라 예상을 했고 또 뒤쪽에 있고 앞쪽에도 어려운 문제가 워낙 많았으니까 그래서 이제 여래저래 좀 컨디션도 좀 안 좋을 수 있고 국어도 어렵고 하니까 틀릴 수 있는 거 당연히 이해하고 그런 거 다 이제 차치하고 딱 이 문제만 딱 주어주고 나한테 한 뭐 그래 많이 많이 해서 10분을 많이 줬다. 좀 길게 해서 10분? 뭐 더 길게 15분을 줬다라고 했을 때 되게 많이 준 건데 이 정도면 이 정도의 시간에서 이 문제를 풀 수 있는 능력 정도는 갖춰야 1등급이 나온다라고 생각하고 공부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정도는. 그리고 이런 확대 축소 개념이 이제 처음 나온 게 아니라 그 전전 수능에 한번 나온 적이 있죠. 그거 제가 문제 한번 보여드릴 테니까 그것도 한번 같이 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 이 문제가 2022학년도, 그러니까 22학년도면은 2021년 시행인 건데 그때 미적 30번에 나왔던 아이디어도 결국에 확대 축소랑 역함수 관점이라서 물론 이게 다르게 풀 수 있지만 그러니까 요 놈을 내가 이제 제대로 공부를 했다면 그러니까 사실 그 어떤 문제를 푼 다음에 우리가 걔를 가지고 막 분석을 한다고 하면은 또 어떤 사람은 이게 되게 사후적이다라고 비판하는 사람이 있어요. 아니 네가 그거 분석해가지고 시험장에 가면 또 비슷한 거 새로운 거 나오면 풀 수 있겠니? 근데 이게 제가 항상 얘기하지만 미적분의 역사가 워낙 길기 때문에 나올 만한 유명한 아이디어는 거의 다 이미 나와서 이미 나와 있는 기출문제만 잘 분석을 해도 앞으로의 시험을 좀 어느 정도 먹고 들어갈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문제를 다양하게 깊게 파고드는 게 되게 중요한 건데 예를 들면 이제 이 문제 해석 어떻게 할 거냐면은 이제 요거를 내가 그래프를 좀 그려볼 수가 있을 텐데 조금 어려우니까 잘 보셔야 됩니다. 일단은 값을 대입해보죠. 자, 여기다가 뭘 대입할 거냐면 일단 x를 1을 대입해주면 g2라는 것이 2f1이니까 2잖아요. 근데 f랑 g가 역함수 관계니까 f2는 2라는 거 얻을 수 있겠죠. 그럼 당연히 그 다음 내가 사람이라면 x에다가 2를 대입할 건데 그럼 g4라는 것은 2f2니까 그럼 4가 되는 거니까 그러면 f4는 4가 되겠죠. G4가 4니까. 그럼 그 다음에 또 2배 될 거니까 그럼 F8은 8이 될 거고 F16은 16이 되고 이런 흐름인 건데 자, 이거 가지고서 내가 이제 모양까지 유추할 수 있는 건데 대략적으로 자, 여기 이제 처음에 1,1 있고서 그 다음에 한 이쯤에 뭐 적당히 찍을게요. 2,2가 있고 자, 이런 식으로 이제 4,4가 있다고 합시다. 이렇게 4,4. 그러면 1,1을 지나고 그 다음 2,1을 지나고 4,4를 지나는 경우에 대해서 이 함수가 어떻게 결정이 되는지를 내가 알 수가 있는 건데 조금 어려우니까 잘 보셔야 됩니다, 여러분. 지금 이제 함수가 fx라는 함수는 또 2분의 1 곱하기 g의 2x잖아요. 그래서 이 함수를 내가 거꾸로 관찰하면 돼요. 자, 거꾸로 어떻게 할 거냐면 얘를 뭔가 원초적으로 남기고 싶으면은 요놈의 원초적인 모습은 gx의 느낌이니까 2분의 1을 덜어내고 2를 덜어내면 되겠죠. 자, 다시 한번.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여기 모양을 이렇게 있다고 가정을 할게요. 가정.
그러니까 이제 뭐 이렇게 올라가거나 이렇게 올라가거나 할 건데 이렇게 위로 볼록하다 가정을 하면 그럼 이제 결국에 fx라는 걸 내가 찾기 위해서 어떤 g2x를 2로 나눈 거니까 거꾸로 얘를 두 배를 해야겠죠. 자, 거꾸로 가는 거예요. 거꾸로. 얘를 y 방향으로 두 배를 해주면 여기 1,1은 1,2가 될 거고 2,2는 2,4가 될 거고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지게 되겠죠. 이게 지금 뭘 그린 거냐면 g의 2x를 그린 겁니다. 정확히 말하면 y는 g2x를 그린 거고, 그럼 요거 자체가 어떻게 파생이 된 거냐면 gx를 정확히 말하면 y는인데 y는 생략을 했을 때 gx를 x 방향으로 x 대신 2x를 넣었으니까 2분의 1배 한 거죠. 2분의 1배. 그럼 얘가 지금 2분의 1배 된 거니까 얘를 다시, 그러니까 gx를 만들려면 x 방향으로 두 배를 확대를 해야 되니까 여기 이제 요 점이 1로 오고 이렇게 요 점이 1로 오는 이런 그래프가 gx가 되겠죠. 이렇게. 이해되십니까? 요 방향으로 두 배 확대를 해야지 요 모양이 될 거고, 이게 gx니까 그럼 얘를 이제 여기 이게 y는 x니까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뒤집어야지 이게 fx가 되겠죠. 그럼 무슨 말이냐? 처음에 이 모양이 정해지면 이런 알고리즘에 의해서 다음 모양이 정해지는 상황이고, 또 같은 논리로 뭐 이런 식으로 정해지게 되겠죠. 자, 이해됩니까? 이런 식으로 확대 축소 개념도 있고, 그러니까 역함수 등장하고 확대 축소 같은 게 있는 게 이미 한번 나왔고, 이때 이 문제를 이렇게 안 풀었더라도 저희 뭐 강사나 아니면은 뭐 해설지는 뭐 어딘가 봐서 이런 것들을 좀 공부해놨으면은 좀 더 다음 수업 때 편할 수 있겠죠. 다음 시험 때. 그래서 이제 어떤 문제를 풀 때 다양한 관점으로 공부를 해야 내가 언제 어떤 조건을 어떤 풀이로 갈지를 결정할 수가 있고, 그게 상위권으로 가는 방법이다. 이렇게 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거는.